언제나 내 곁에 있어도 아직도 널 알 수가 없어. 아무리 애를 써봐도 어쩜 눈치가 없어. 너의 향기 느낄 때마다 내 마음 행복한 걸 몰래 하늘을 보며 널 사랑한다 말하고 싶어. 나를 안아줘. 바보 같은 내 마음을 이젠 용기를 내 눈치챌 수 있게 할 거야. 둘이 별이 되어 함께 어디라도 좋아. 이젠 너와 함께라면 이 아름다움을 언제까지나 영원히 간직해. 둘이 바람 되어 함께 달려보는 거야. 너의 몸을 내게 맡겨. 내 부푼 가슴은 언제까지나 너를 향해 갈 거야.
어? 어. 여보세요? 명실공대 기숙사입니다. 네, 남태중 선배 말이죠? 남 선배 지금 잠깐 나갔는데요. 네. 여섯 시 정도면 들어온다고 했었는데. 네. 알겠습니다. 신길동 씨라고요? 네, 그렇게 전하죠. 아, 아, 웬 놈의 전화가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응? 아, 그러고 보니까 벌써 점심때가 지났잖아. 치, 나만 두고 나가려면은 먹을 거라도 좀 남겨놓고 나갈 것이지.
할 수 없다. 뭐라도 시켜야겠다. 음, 좋아. 짜장면 곱빼기에 만두로 하자.
동보성입니다.
아, 저기요, 배달 좀 시키려고 하는데요.
아, 미안합니다. 지금 바빠서 배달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치, 그럼 짱구네 라면이나 먹어야겠다. 응?
죄송하지만 오늘은 정기 휴일입니다.
미치겠네. 젠장. 여긴 왜 안 받는 거야? 부탁이다. 좀 받아라. 아, 여보세요?
네, 무엇이든 도와드리는 여신 사무실입니다.
아, 아, 아 미안해요.
용건은 그쪽에서 듣도록 하지요.
저 잘못 꺼내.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으아!
놀라지 말아요. 성민우 씨 맞죠?
네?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여신 베르단디라고 합니다.
여, 여, 여신?
네?
설마 그, 그럴 리가...
음, 저희들은 당신처럼 곤란한 지경에 처한 분들을 구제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 그, 그치만 난 그저 배가 고파서 그냥 뭘 좀 시켜 먹으려고.
뭘 좀 시켜드리기만 하면 되겠습니까? 그것 말고도 당신이 부탁만 하시면 딱 한 가지 일은 무엇이든지 들어드릴 수 있는데요.
부, 부탁을 들어준다고? 지, 정말로? 어떤 일이든지 가능한 거야? 이런 거라든가? 이런 거라든가? 이런 거라도! 하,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여신 같은 게 진짜로 이 세상에 있을 리가 없잖아. 거울에서 튀어나온 것도 뭔가 속임수를 쓴 거야. 분명 옆방하고 벽 사이에다 무슨 장치를 해놓은 게 틀림없어. 맞아. 선배들이 외출한 척하고 날 골탕 먹이려고 하는 거야. <laughs> 내가 여자친구가 없으니까 장난치는 거라고.
어머, 어째서 아직까지 여자친구가 없죠?
하, 자, 잠깐 일어서 볼래? 보시다시피 난 키가 아주 작거든.
근데 그게 무슨 문제길래 여자친구가 없어요? 그런 게 그렇게 중요한 일은 아니잖아요.
진심으로 하는 소릴까? 그럼 얼마나 좋을까? 그거다! 부탁이 있어.
드디어 결심하셨어요?
너 같은 여자가 평생 동안 내 곁에 같이 있으면 좋겠어. <laughs> 이런 부탁은 안 되는 거겠지? 미안해. 어? 아! 아! 뭐야?
지금 당신이 부탁한 일이 이루어졌어요.
뭐? 이루어졌다고?
네, 이제 계약은 성립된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하고 같이
아, 가, 같이 있곤 싶지만 여긴 기숙사라고.
상관없어요. 일단 계약을 맺고 나면 곧바로 강제력이라는 것이 생기게 되거든요.
가, 강제력이라고?
네, 그 힘은 저희 여신들도 절대로 거스를 수 없어요.
음, 그렇다고 해도 여긴 여자들은 들어오지 못하게 돼 있다고. 만약 규칙을 어길 경우엔 당장 쫓겨나게 되고 말 텐데.
그렇군요. 하지만 제 느낌엔 이미 강제력이 작동하기 시작한 것 같은데요.
그게 대체 무슨 뜻이야? 어?
야, 민우야, 집 잘 보고 있었냐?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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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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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 이, 이게요.
성민우, 교칙 제삼십육 조 규칙을 깨뜨린 자는
깨트린 자는
깨뜨린 자는 퇴출이야! 지낼 곳이 결정되면은 집은 그때 보내주겠다.
너무해.
바로 이게 강제력이에요. 당신하고 떨어질 듯 싶으면 작동하게 되죠. 이제 어쩌면 좋죠?
너처럼 예쁜 애랑 함께라면은 괜찮아.
<laughs>
일단은 묵을 데를 찾아야겠어. 어차피 여기선 쫓겨났으니까. 저, 저기 그 옷 좀 갈아입을 수 없을까? 아무래도 눈에 너무 띄는 것 같지 않니?
그런가요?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어? 어? 아, 아.
이 옷은 어떻겠어요?
어, 그, 그, 귀여워. 아, 근데 대체! 대체 어떻게? 어? 저, 저, 좋아. 그 정도면 괜찮을 거야. 가볼까? 자, 이거 받아.
고마워요.
이, 있잖아.
네?
어떻게 날 찾아오게 된 거지? 나 말고도 부탁을 들어달라고 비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을 텐데.
네. 하지만 선택되기 위해선 특별한 자격과 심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아무나 다 들어줄 순 없어요.
나한테 정말 그런 자격이 있었단 말이야?
네. 기준에 합격한 사람이라야만 정식으로 계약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럼 이제 계속 나랑 있는 거지?
네.
근데 계약이 끝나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일은 혹시 없어?
모르겠어요. 그치만 민우 씨가 나를 필요로 하는 동안은 절대로 가지 않아요.
그렇군. 그나저나 어쩌지? 이젠 더 가볼 데도 없는데 말이야.
서쪽으로 가요.
어? 서쪽에 뭐가 있는데?
그곳에 우리가 찾는 게 있어요. 가요.
어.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서 다음 골목에서 왼쪽으로 돌아가세요.
알았어.
오십 미터쯤 가다가 오른쪽으로 돌면 왼편에 구멍가게가 있어요. 그 다음 신호에 왼쪽으로 돌아서 그대로 직진해서 가다가 세 번째 신호에서 우회전해서 왼쪽 책방 골목으로 들어가세요.
아, 잘 못 알아듣겠어. 처음부터 다시 해봐.
<laughs> 오십 미터쯤 가다가 오른쪽으로 돌면
어, 큰일 날 뻔했다. 다친 데 없어? 괜찮아? 어?
죄송해요. 미리 알고 힘을 썼어야 하는데.
얼굴색이 안 좋아. 어? 비잖아.
여기서 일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오래된 절이 하나 있어요. 어서 가요.
아, 이봐, 잠깐! 어? 잠들었잖아. 오래된 절? 아, 그 절 말이구나. 여긴가? 허락 없이 들어가도 괜찮은 건가? 어, 어쩌지? 이대로 두면 감기 걸릴 텐데. 어, 일단 옷부터 말려야겠다. 어? 어? 뭐야, 하나같이 쓰잘데없는 잡동사니들만 챙겨보냈잖아. 으휴. 아, 찾았다. 어디? 어? 어? 이런 절간에 전기 같은 게 들어올 리가 있겠냐고요.
아, 근데 왜 갑자기 잠이 든 걸까? 어? 어, 어쩌지? 눈이 자꾸 감기는 것 같아.
민우 씨. 어떡하지? 열이 많아. 미안해요. 괜히 나 때문에. 다행이야. 집에 정령이 아직 머물고 있다면 되돌아올 거야. 아름다웠던 시절의 모습으로. 되돌아, 뽑혀라. 기억의 실이여. 설령 천만 명이 잊었다 한들 아름다웠던 그때 그 모습, 그대 나와 더불어 마음을 화합하여 세월의 미련 따윈 떨쳐버리고 이제 다시 태어나거라. 그 아름다운 모습, 그대의 주인, 이제 다시 돌아오라. 기억하고 있었구나. 잘 됐어.
어? 아, 여기는... 아, 아니, 이 절이 이렇게 깨끗했었나? 어?
<laughs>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디 아픈 데는 없으세요?
어? 어, 어. 이걸 다 네 힘으로 고친 거야?
네.
근데 여길 멋대로 사용해도 괜찮은 거니?
네, 상관없어요. 제가 허가를 받았으니까 오늘부터 여기서 살아도 돼요.
그래? 네 힘은 정말 굉장하구나. 자, 그렇다면 생활도구 같은 것도 다 준비해놔야겠지?
<laughs> 그렇게 해요.
이제 필요한 건 대강 갖춰진 것 같은데. 아, 그치만 돈을 너무 많이 써버렸어. 아, 돈 들어오려면 아직 일주일이나 남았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어?
분명 얼마 안 있으면 좋은 소식이 있을 거예요. 지금 민우 씨 주변에서 행운의 흐름이 확실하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용기를 내세요.
베르단디가 그렇게 말하니까 아마 괜찮겠지 뭐. <laughs> 정말로 이제부터 이 아이랑 단 둘이서 살게 되는 건가? 그럼 그 얘기는... 아, 안 돼. 이 애는 여신이잖아. 그런 일을 저지르면...
민우 씨, 가서 마실 것 좀 가져올게요.
어? 아, 나도 도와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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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베르단디.
말하세요.
아, 저기. 아! 누구야?
어머나, 내가 방해가 됐나?
민경아! 네가 어떻게 여길?
아,
아? 아 아니, 이, 이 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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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례하겠습니다.
어?
이야, 우리 오빠가 여자랑 같이, 그것도 외국 여자랑 같이 살다니 이거 정말 놀랄 일인데.
그러냐?
아 참, 나 오늘부터 여기에 있기로 했어.
여기 있겠다고?
누구신데요?
아, 내 동생 민경이야.
아하, 걱정 마셔. 나도 다 알아. 절대로 방해는 하지 않을게. 우선 한 일주일 정도만 여기 있게 해주면 고맙겠어. 나도 이 동네에 방을 하나 구해야 되거든.
뭐 하러?
대학 가야지. 대학 말이야. 삼월 달부터.
대학? 벌써 그럴 나이야?
뭐야, 오빠하고 한 살 차이밖에 안 난다는 거 몰라?
그렇다 치고 너 여긴 어떻게 알아낸 거야?
기숙사를 찾아갔더니 오빠가 이사했다고 그러길래 주소 물어서 찾아온 거야. 원래는 그냥 친척 집에 가서 며칠 신세 질까 하고 생각했었는데 말이야. 보니까 여기도 넓고 조용하고 다 큰 남녀 두 사람 살기엔 위험하고 결정적으로 오빠랑 있으면 안심이잖아.
난 전혀 안심이 안 되는데. 어쩌지? 이러다간 기껏 잡은 기회를 놓치게 될 텐데. 아니야, 잘못하다간 얘가 여신이라는 것까지 들켜버릴지도 몰라.
걱정 마. 엄마한텐 오빠 동거 사실 절대로 폭로 안 할 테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면 뭐야, 뭐 뭔데 말해봐.
어? 아이.
숨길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응?
그럼 이제 얼마 동안은 세 명이서 즐겁게 살 수 있겠네요.
아, 마음이 아주 넓으시네요. 꼭 여신님 같다.
어머, 그걸 어떻게 알았죠? 어,
아, 자, 이왕 온 거니까 어쩔 수 없잖아. 아, 그냥 여기 있어라.
그러도록 할게. 아, 나는요, 민우 오빠의 동생인 성민경이라고 해요. 잘 부탁해요.
저는 베르단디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laughs> 어, 맞아, 맞아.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게?
여기서 숙박비로 쓰라고 엄마가 주신 거야. 음, 오빠가 알아서 써.
오! <laughs> 다행이다. 이젠 굶지는 않겠어.
참 잘 됐네요, 민우 씨.
민우야, 나다.
어?
이사한 거 축하해주러 왔다.
어, 뭐야 이 여자애는?
아! 아, 저, 저, 얘는요?
이 녀석!
어, 어, 아!
이런 귀여운 애가 있으면서 양다리 걸쳤단 말이야?
아, 얘 제 동생이라고요, 선배! 아!
아이, 그게, 그게 진짜냐? 에?
어, 우리 오빠의 선배님이라면 제 선배님도 되는 거네요. <laughs> 저는 이번 봄부터 명실공업대학교에 다니게 된 성민우 씨의 동생 성민경이에요.
어, 어, 그, 그러냐? 좋다. 그럼 너도 우리 자동차부에 들어와라.
어, 음, 생각해볼게요.
에이.
야, 그럼 너 우리 학교 시험 본 거야?
응.
아, 아!
자, 그러면 민우 녀석 집들이에다가 민경이 대학 입학 축하 파티도 겸해서 한판 벌립시다.
소중한 우리 둘만의 시간을.
야, 민우야! 너도 빨리 와서 마셔!
저도 여기 같이 나와 있어도 괜찮을까요?
아, 아, 그,
자, 문제 하나 나갑니다. 한 지붕 아래 살면서도 혼자선 아무것도 못하는 초등학생 같은 민우. 그런 두 사람을 위해 천상에서 내려온 미인에다 머리도 좋고 누구나 좋아하는 성격을 가진 사랑의 큐피드는 누굴까요?
저요!
에헤이, 넌 아직 나올 때가 아니지.
뭐 싫어?
정답은 다음 편에 나와요.
아직도 기억하는 꿈만 같은 너와 나의 그 만남. 너무나 포근하게 느껴지는 사랑스런 너였어. 사랑이 시작되긴 했었지만 다가갈 순 없었어. Yeah, yeah. 가슴을 조이면서 말을 해도 눈치 없던 너였어. 우연히 만나 교회 앞 결혼식에 행복한 그 사람 나의 마음에 묻어둔 너에게만 하고 싶은 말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언젠간 그곳에 나도 살 수 있겠죠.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제 언제까지 함께 있어요.